왜 이렇게 사는 게 힘들기만 한지, 누가 인생이 아름답다고 말한 건지. 태어났을 때부터 삶이 내게 준 건 끝없이 이겨내야 했던 고난들 뿐인 걸. 그럴 때마다 나는 거울 속에 나에게 물어봤지. 뭘 잘못했지?
아, 근데 너무 행복해.
도대체 내가 뭘 잘못했길래 내게만 이래.
짜증나.
달라질 것 같지 않아.
요새 너무 힘든 일 있어?
내일 또 모레.
하지만 그러면 안돼.
그네만 타고 행복한 거야.
주저앉으면 안돼. 세상이 주는 대로 그저 주어진 대로 이렇게 불공평한 세상이 주는 대로 그저 받기만 하면 모든 것은 그대로.
야, 근데 야, 예전에 일어나 봐. 발을, 발을 내려놓고 안 나 너무 뛰어야
싸울 텐가 포기할 텐가 주어진 운명에 굴복하고 말 텐가.
이 어른?
세상 앞에 고개 숙이지 마라.
어른 이러네. 야, 우리 아이 뭐야?
기죽지 마라. 그리고 우릴 봐라. 지고 힘들 땐 내게 기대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
하늘 다른 스무 살이야. 나 여덟 살이야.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
열여덟 살입니다. 나 스무 살. 아, 유월
너무 어두워 길이 보이지 않아 내게.
나는